정보의 한아름이었습니다.
황동현의 시선집중 듣고 계시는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 일 문재인 대통령이 백십칠 분간의 생방송으로 국민 패널 삼백 명과 각본 없는 대화를 나눴는데요. 오늘 문재인 정부의 임기 전반의 성과 한번 짚어보고요. 또 후반 방향성도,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도 오늘 들어보겠습니다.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의 국민과의 대화, 이 백십칠 분간의 이 생방송이었는데 보셨죠?
예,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요.
네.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제일 그 정의당에서 이런 논평을 냈거든요.
네.
어, 독재 정권 시절이나 이명박 박근혜 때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어, 민주주의적 그 대화였다.
네네.
어, 이런 호평이 굉장히 많은 게 사실이고요. 저도 그렇게 봤고요.
네.
정말 각본 없이 한 게 누가 봐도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네네.
다만 근데 이제 정의당 논평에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사회경제 약자들이나 중요한 민생경제 이슈에 대해서 어, 너무 이렇게 이제 질문이 정말 많았잖아요.
네.
막 여기저기서 손을 드시고 그러니까.
음, 네네.
그래서 조금 어, 그런 부분들이 제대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음.
아쉬움을 표했는데요. 저는 한술에 배부를 수 없기 때문에 어, 연말까지 지금 굉장히 최근에 우리 국민들께서 굉장히 심란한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음. 네.
또 이슈도 많고, 전 대통령께서 이번 대화로 그치는 게 아니라 연말까지 그런 특히 서민경제, 어, 또 민생경제를 이슈로 해서 어, 추가로 대화, 국민과 대화를 서민과, 이제 이번에 국민과 됐다면 다음에는 서민과의 대화로 두 번, 세 번 정도 더 여, 이어가야 된다.
네. 음. 네.
대통령이 혼자 다 어렵다면 국무총리라도 따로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결국은 이런 대통령 그리고 또 지도자들이 국민들과 함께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는 방식에 대해서 긍정적인 점수를 주시고, 하지만 각본 없는 대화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또 집중력 있는 다양한 주제가 아니고 한쪽으로 좀 쏠리는 주제 쪽으로 쏠릴 수도 있었던 부분들은 앞으로 다양한 또 그 정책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커버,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하신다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만약에 그날은 이제 주제가 너무 이제 여러 가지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각본이 없었으니까.
근데 만약에 저희들이 지금 우리 청취자들이나 저희들이 준비됐다면 제일 우리 국민들이 이야기 많이 하고 싶었던 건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어떤 거죠?
어, 대한민국 얼마 전에 더블유이에프 세계경제포럼에서 한국경제 경쟁력이 세계 십삼 위이고 거시경제 안정성 일 위, 뭐 아이씨티 일 위 이렇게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네네.
또 뭐 국민소득 삼만 달러 시대도 돌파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서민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어렵잖아요.
음, 네.
오백만 명의 최저임금선 노동자들은 아니 내년도에 사 퍼센트밖에 최저임금이 오르지 않은 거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가 있을 것이고, 물론 이제 그것도 그 지역도 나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육백오십만 명의 자영업자들은 올 소득이 너무 적은 거에 대한 지적이 있을 테고요.
네.
그 다음에 일반 국민들은 뭐가 제일 힘들까요? 교육비, 주거비, 의료비, 통신비, 그 다음에 교통비, 이자비 부담이 너무 크잖아요.
음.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인 대화가 이루어져야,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네.
어, 문재인 정부가 여러 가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이 년 반 이렇게 돌이켜보면 어, 경제민주화나 서민경제 살리기, 노동 존중 이런 걸 표방했는데 생각보다 그런 부분에서 집중하지 못한 부분도 많습니다.
네. 네.
또는 대통령의 개인적 인기나 이미지를 가지고 지금까지 이끌어온 면도 있거든요.
네네.
정부 여당은 어, 옛날에 이명박 정권이나 박근혜 정권에 비해서 얼마나 선명하게 개혁적인 칼라를 유지하고 있는지, 특히 우리 광주전남 성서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면 깔끔한, 아주 따끔한 질책 같은 건 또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좀 아쉬움이 컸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정말 대통령이 국민들하고 자주 만나는 거, 이건 꼭 필요한 일이고, 어, 그것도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음.
어제 형식이 너무 좋긴 했지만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 그저께 한 형식이.
네. 네.
그 부분도 더 늘려야 된다는 과제도 있지만 특히 서민경제, 민생 문제 해결에 어, 주제로 집중해서 대화를 두 번, 세 번 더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결국은 뭐 한 술에 배부를 수 없다는 말처럼 이제 국민과의 대화의 틀을 형식을 만들었으니까 다양한 주제로 또 뻗어나가야 되는 것이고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 이 먹고 사는 문제가 국민들의 관심의 가장 중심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집중적인 정책도 개발하고 국민과 대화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질문 중에 아마 인상적이었던 게 부동산 주거 문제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대통령께서 그게 이제 언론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부동산 문제만큼 반드시 해결하겠다.
네.
그 다음에 신혼부부용 주거 사십오만 호, 청년 주거용 칠십오만 호 등 공급을 늘리겠다. 그러니까 일종의 신혼부부나 청년 주거용이라는 것은 어, 도저히 신혼부부나 지금 청년들은 지금 상황에서는 수십 년 돈을 벌어도 집을 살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부동산 문제를 반드시 잡겠다라는 의지를 표현한 건 좋았거든요. 근데 어, 한 국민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결국은 지금 상황에서는 투기꾼들이 집을 너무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다.
음.
참 보유세를 대폭 늘리고 거래세를 낮춰야 된다.
네.
보유세를 대폭 늘린다는 것은 예를 들면 한 사람이 세 채, 네 채 갖고 있는데 세금이 엄청 늘어나기 때문에 부담이 돼서 결국 매물로 내놓겠다는 이야기잖아요. 공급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네. 네.
어, 정부가 또는 민간 시장에서 주택 공급이 늘어나는 것과 또 정부나 지자체가 임대주택을 엄청 늘리는 것과 함께 민간 이미 투기꾼들이 소유하고 있는 주택을 너무 보유세가 부담돼서 세금도 더 거둘 수 있는 조세정의도 되고 그동안 불로소득 많이 그 누린 분들이니까요.
음. 네. 네. 네.
한편으로는 그렇게 해서 매물을 해가지고 집값을 잡아야 된다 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도 공감은 하지만 이제 참조한다는 정도로 가볍게 넘어갔거든요.
음. 네네네.
저는 그렇게 참조한다는 식으로 넘어갈 일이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었고 또 대통령 현재 정책 자체가 또 여러 가지 뭐 반론도 있기 때문에 부담이 있을 수 있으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도 있다는 말씀 드리기도 하고요.
왜냐면
소장님, 이런 여러 가지 측면들을 보면서 이 우리 사회가 이런 그 이 공정의 이 화두가 계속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공정성의 필요성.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도 이 검찰 개혁도 이야기하고 다양한 또 이야기를 했는데 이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사회의 어떤 개혁, 그다음에 또 이 경제적인 어떤 그 편안함, 그다음에 그 국민들의 어떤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서 이 앞으로 이 미래 또 이 문재인 정부의 앞으로 후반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후반기에 이 문재인 정부가 가져가야 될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네, 저는 저 대통령께서 검찰개혁 문제랑 한일 지소미아 어, 연장하기 어렵다.
네.
그 취지를 잘 설명하셨잖아요.
네.
그렇게 길게 그 두 가지 설명한 건 좋았어요.
네.
근데 서민경제, 저는 결국 이 공정함이라든지 민생, 공정함이 민생하고 연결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면 태어났을 때 출발선이 너무 다르잖아요.
네.
지금 어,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벌이나 대기업이나 부자, 일부 부자들이 모든 경제 성과를 지금 가져가고 있고 나머지 서민 중산층들은 허덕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양극화 불평등 민생고가 심합니다.
네.
바로 그것 때문에 민생 문제도 계속 발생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네.
어, 생활고를 비관해서 자살한 일이 지금 계속 생기지 않고 있습니까?
네.
저는 이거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마지막에 그 독도에서 이번에 희생된 소방관의 유가족들이라든지 또 학교 주변에서 희생된 우리 학, 어린 학생들의 부모님들을 위로해주고 이런 모습도 되게 보기 좋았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야 됩니다.
네네. 음.
공정함이 화두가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제일 그러면 출발선에서 태어났을 때 불평등은 어쩔 수가 없어요. 사적 소유를 지금 한국 사회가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네.
그러면 결국은 고등학교만 졸업하거나 또는 대학을 졸업했을 때 출발선 이때는 평등해야 되거든요.
네. 음.
그러면 아, 그 우리 보통의 서민들 중산이 가장 힘든 것은 교육비, 양육비, 주거비, 의료비잖아요.
네네.
이 부분을 예를 들면 대학을 졸업할 때 사회로 나갈 때 거의 누구나 그 부자나 가난한 사람들이 차별 없이 고등교육을 이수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대학을 전부 다 무상교육 해야 된다라는 게 논의가 되고 있고 실제 무상교육 확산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앤드류 양 후보 같은 경우는 전 국민한테 어 백이십만 원, 매달 백이십만 원씩 기본소득을 주자는 공약까지 들고 나왔거든요.
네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논의가 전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서민들이나 중산층들에게 가장 공정한 것은 무엇이냐. 검찰개혁으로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음.
교육비, 주거비, 의료비, 통신비 같은 경우를 무상으로 하거나 대폭 줄여야지 서민들도 어, 공정하게, 이 땅에서 공정하게 살 수가 있다.
네.
그다음에 결국 최저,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정규직하고 최저임금을 대폭 올리고 중소상공인들의 소득도 올려주는 경제민주화 조치가 반드시 핵심적으로 뒤따라야지 공정한 세상이 된다.
네네.
근데 이번 국민에 대해서도 일면 문재인 정부의 트레이드마크였던 초기에 경제민주화나 소득주도 성장 같은 이야기 많이 안 나왔거든요.
네. 네네.
그런 부분이 후퇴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저는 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이 검찰 개혁이나 이런 것은 이제 권력구조의 개혁 문제이지만 실질적으로 서민들이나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재벌 개혁, 그다음에 문재인 정부가 초기에 밀어붙였던 이 여러 가지 어떤 혁신적인 경제 정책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좌초해 있는데 이 후반기 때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갈고 닦아서 이 추진해야 된다 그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예를 들면 어떤 분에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는 너무나 초과잉 수사를 하고 직권을 남용했다는 지적을 받았지만 한편은 불공정하게 예를 들면 저희들이 민생경제연구소 등이 고발한 나경원 씨 등에 대해서는 수사를 전혀 하지 않지 않아요?
네. 네네.
그런 부분 너무 불공정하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한 우리 국민들 분노가 큽니다. 그런 부분을 바로 잡아야 되고 검찰 개혁해야 되는 건 맞지만 곰곰이 또 집으로 돌아가시면서 우리 서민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 소득은 너무 적고 재벌 대기업이나 부동산 투기꾼들은 너무나 많은 부를 가져가고 있고 중소기업이나 중소상공인, 서민 중산층, 청년들은 너무 사는 게 쉽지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음. 네. 힘들죠. 네.
하면 결국 그 핵심 문제가 민생 문제인데 불평등, 불공정, 양극화 문제인데 그걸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면 서민들과 중산층들의 소득을 올려주는 거잖아요.
네.
참 지금보다 더 강력한 경제민주화와 복지 확대가 필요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집집마다 느끼는 소득이 적은 부분은 소득을 올려주고 그렇게 힘들게 번 돈이 전부 다 교육비, 주거비, 의료비, 통신비, 이자비, 교통비로 나가는데 이걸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정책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네네.
예를 들면 대학생들의 절반이 국가장학금을 한 푼도 못 받고 있습니다.
네.
문재인 정부에서 조금 어, 대상 국가장학금을 주는 층이 늘어나긴 했지만 원래 공약에 보면 국가장학금 못 받는 이유가 성적 기준하고 소득 기준 때문이거든요.
음. 네네.
그것을 폐지 또는 완화한다고 공약이 되어 있었어요.
네.
근데 기재부가 반대하니까 그게 진행이 안 되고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되면 대학생들 절반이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음, 네네.
예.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이런 부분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지금의, 예를 들면 지금 삼 년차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안팎인 거에 대해서 어, 역대 정권에서 가장 높다라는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거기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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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소장, 네.
정말 서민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더.
네. 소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부분은 앞으로 이 경제적인 부분, 민생 경제에 대해서 좀 더 그 깊게 고민하는 그런 문재인 정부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난 모터보트 조종면허 따러 나주로 간다.
나주에 그런 곳이 있었어?
나주로 가면 동력수상 레저기구 보트 조종.